여름 더위 날리는 꿀템, 손으로 쥐는 시원함, 가성비 높은 핸디형 선풍기 리뷰. 강력한 바람으로 손안에서 만나는 새로운 시원함, 더운 여름철 손안에서 시원함을 경험하고 싶으셨다면 이제 그 바람을 직접 만나보세요. 클레파의 이천이십오 년 신상 무선 핸디형 선풍기는 완전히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합니다. 초고속 급속 냉각 기능을 통해 순간적으로 느껴지는 청량감을 제공합니다. 최첨단 비엘디씨 모터가 강력한 바람을 일으켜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더위 걱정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되었습니다. 실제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냉각 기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가방 속에 간편히 넣어 다닐 수 있으며 즉각적인 시원함이 땀이 많으신 분들께 특히 추천되고 있습니다. 여행 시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니 참고해주세요. 클레파와 함께라면 올여름은 더없이 쾌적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여름철 더위, 이제 그만 참으세요. 손안의 휴대용 에어컨, 보보니 휴대용 에어컨 손선풍기 C타입 초강력 냉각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강력한 냉각 성능으로 단 몇 초 만에 시원한 바람을 선사합니다. 더운 여름날 외출할 때마다 느끼셨던 불쾌한 땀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될 것입니다. C타입 충전 방식으로 편리함은 물론이고 어디서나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초강력 냉각 기능에 감탄하며 이 제품의 효율성을 극찬했습니다. 선풍기와 냉기판이 조화를 이루어 확실한 쿨링 효과를 제공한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. 고급스러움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디자인 덕분에 들고 다니기도 좋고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여름, 보보니 휴대용 에어컨 손선풍기와 함께라면 시원하고 산뜻하게 보낼 준비가 되셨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제품을 만나보세요. 더운 여름, 소음 없는 강력한 바람의 혁신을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? 소가 휴대용 손선풍기 냉각 에어컨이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은 가볍고 이동이 쉬워 언제 어디서나 휴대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가방에 쏙 들어가는 완벽한 크기라고 칭찬합니다. 외출 시에도 손쉽게 꺼내 더위를 식혀주며 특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에 더욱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소가 손선풍기로 한층 더 쾌적한 여름을 즐겨보세요. 매 순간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